오늘 저희가 함께 파헤쳐볼 주제는요. 많은 분들이 잘 안다고 생각하는 바로 그 출애굽 이야기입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오늘 저희가 볼 자료는 이게 좀 다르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게 단순한 역사 기록이 아니라 뭐랄까 신의 본성과 구원의 비밀을 담은 일종의 암호문 같다 이렇게 주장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암호문이라는 표현이 아주 적절하네요.
그래서 오늘 저희의 미션은 바로 그 암호를 해독하는 겁니다. 어떻게 한 민족의 탈출기가 시대를 초월하는 구원의 청사진이 될 수 있었을까?
그리고 그 모든 미스테리의 열쇠라고 하는 신의 이름.
네, 바로 여호와. 그 이름 뒤에는 과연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흥미로운 지점들을 하나씩 따라가 보죠.
좋습니다.
우선 자료의 첫 부분에서 아주 단호하게 선언하는 게 있어요.
네.
출애굽은 단순한 해방이 아니다. 이건 구약 전체를 대표하는 구속 사건이다. 이게 그냥 비유적인 표현이 아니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여기서부터 약간 생각의 전환이 필요해요. 자료는 구약과 신약이 별개의 종교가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아, 하나로 이어진다.
네, 하나의 거대한 구원 계획 아래에 있는 연속적인 이야기로 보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보면 출애굽은 단순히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에서 탈출한 그런 일회성 사건이 아니고요.
그게 아니라
앞으로 일어날 모든 구원의 원리가 담긴 뭐랄까 프로토타입이라는 겁니다.
프로토타입이요? 와, 그 흥미로운 표현이네요.
네,
그런데 보통 이런 신앙이나 신학은 좀 추상적인 관념으로 흐르기 쉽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 자료는 특이하게도 실제 역사적 사건이라는 땅에 아주 단단히 발을 딛고 있는 것 같아요. 십계명 첫 구절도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네 하나님이다. 이렇게 시작하고요.
그렇죠. 후대의 선지자들도 계속 그 사건을 상기시키고요.
네, 맞아요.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믿음이 허공에 뜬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과거에 우리를 위해 실제로 이런 일을 하셨다는 구체적인 역사적 사실에 근거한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 자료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좋아, 그렇다면 그 역사적 사건 안에 도대체 어떤 심오한 원리들이 숨겨져 있길래 이게 미래의 모든 구원을 설명하는 청사진이 될 수 있다는 말인가 하고 말이죠.
알겠습니다. 그럼 그 청사진의 내용을 한번 들여다보죠. 자료는 여기서 네 가지 핵심 원리를 뽑아내더라고요.
네.
첫 번째가 이방의 압제로부터의 구원인데 이건 뭐 비교적 명확해 보입니다.
네, 표면적으로는 그렇죠. 하지만 자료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요.
아, 더 깊이요?
네, 애굽, 즉 이집트라는 나라가 단순히 지정학적 공간이 아니라 죄와 악이 지배하는 세상 전체를 상징하는 모형이라고 분석합니다.
세상 전체요?
네, 이스라엘 백성이 겪었던 건 그냥 정치적인 억압이 아니었잖아요. 자아도 복지도 없이 오직 파라오의 이기적인 목적을 위해 소모품처럼 착취당하는 그야말로 완전한 노예 상태였죠.
아, 그래서 종노릇이라는 단어가 나중에 신약에 가서는 죄의 노예가 된 상태를 비유하는 그런 상징적인 표현으로까지 발전하게 된 거군요.
정확합니다.
요한복음이나 로마서에서 죄의 종이 되었다는 표현이 바로 이 출애굽의 경험에서 나왔다는 거죠.
아, 그렇구나.
그리고 파라오의 역할도 재미있습니다. 그냥 고집센 한 명의 왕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에 맞서는 세상의 악의 그 자체를 보여주는 인물로 해석돼요.
그런데 그 부분에서요, 파라오의 마음이 완악해진 것조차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는 분석은 솔직히 좀 받아들이기 어렵게 들릴 수도 있겠는데요.
아, 네네.
마치 파라오에게는 선택권이 전혀 없었던 것처럼 보이잖아요.
정말 좋은 질문이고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료는 이 부분을 이렇게 설명해요. 파라오의 완고함이 하나님의 더 크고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기 위한 일종의 무대 장치 역할을 했다는 겁니다.
무대 장치요?
네. 만약 파라오가 너무 쉽게 굴복했다면 10가지 재앙이나 홍해의 기적 같은 그런 압도적인 구원의 드라마가 펼쳐질 수 없었겠죠.
아, 그러네요.
출애굽기 9장 16절에 이런 구절이 나와요. 내가 너를 세운 것은 나의 능력을 보여주고 내 이름이 온 세상에 알려지게 하려는 것이다. 바로 그 의도를 보여준다고 말합니다.
아, 그러니까 파라오의 저항이 거셀수록 그걸 압도하는 하나님의 힘이 더 명확하게 드러나는 그런 효과가 있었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재앙들이 그냥 벌이 아니라 애굽의 신들과의 싸움이었다는 점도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네, 그 점도 아주 중요합니다. 나일강이 피로 변한 건 나일강의 신을, 개구리나 파리 재앙은 다산과 풍요의 신들을 겨냥한 것이었죠.
아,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하는 선언처럼 이건 인간 권력과의 싸움을 넘어서 그 배후에 있는 영적 세력과의 전쟁이었음을 분명히 보여주는 장치라고 자료는 분석합니다.
와, 외부의 적인 애굽에서 구원했다는 건 이제 이해가 갑니다.
네,
그런데 자료를 보면 진짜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 안에도 있었다는 거잖아요. 이게 훨씬 더 흥미로운 지점 같아요. 두 번째 원리, 내면의 죄로부터의 구원 말입니다.
맞습니다. 여기가 이 이야기의 깊이를 더하는 부분이죠. 보통 우리는 이스라엘을 순결한 피해자라고만 생각하기 쉬운데 자료는 그게 사실과 다르다고 지적해요.
아, 그래요?
네. 물론 애굽의 우상숭배에 전혀 물들지 않았다는 주장도 있지만 여호수아서나 에스겔서를 보면 그들 역시 애굽의 우상을 섬기면서 영적으로 신박하게 부패해 있었다는 증거들이 나오거든요.
그렇다면 출애굽은 단순히 밖의 감옥에서 꺼내준 것뿐만 아니라 그들 내면에 있던 감옥, 즉 죄로부터 꺼내준 사건이기도 하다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광야에서 그들이 얼마나 쉽게 불평하고 심지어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기기까지 하잖아요.
아, 맞아요.
애굽에서 나올 때 이미 영적으로 병든 상태였다고 보지 않으면 설명하기 어려운 행동들이죠.
그래서 출애굽은 외부의 압제와 내부의 죄, 이 두 개의 전선에서 동시에 벌어진 구원 전쟁이라는 게 자료의 분석입니다.
와, 그렇게 보니 이야기가 훨씬 입체적으로 변하네요.
그쵸. 그들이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전혀 없었다는 사실이 오히려 세 번째와 네 번째 원리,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주권적 은혜를 더 빛나게 만드는 것 같고요.
네, 정확히 그 순서입니다. 이스라엘이 무자격자였기 때문에 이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과 선택에 달린 일이 될 수밖에 없었죠. 모세가 자기 힘으로 동족을 구하려 했을 땐 실패했지만 40년 뒤에 자신의 무력함을 깨닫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했을 때 비로소 기적이 시작되잖아요.
네네.
10가지 재앙, 홍해가 갈라지는 사건, 모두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여주는 일종의 퍼포먼스였던 셈입니다.
그리고 주권적 은혜라는 개념도 나오는데 이게 바로 그 자격 없는 자에게 베푸는 선물 같은 거군요.
맞습니다. 주권적 은혜는 쉽게 말해 자격이 없는데도 받는 선물 같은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가 취업 면접을 볼 때 스펙이나 능력으로 평가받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자료에 따르면 이스라엘의 구원은 그런 자격 심사를 아예 건너뛴 것에 가깝습니다. 오히려 흠이 많았는데도 선택받았다는 거죠.
아.
신명기에서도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가 많거나 의로워서가 아니라 오직 내가 너희를 사랑하기 때문에 선택했다고 분명히 말하거든요. 이게 바로 다른 어떤 조건에도 구애받지 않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자유, 즉 주권을 보여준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아들이나 구속, 영어로 redeem이죠. 이 단어들도 이때부터 지금 우리가 아는 그런 종교적인 의미로 쓰이기 시작했다는 거군요.
네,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원래 뜻은 그게 아니었을 텐데 말이죠.
네, 구속이라는 말의 원래 뜻은 전에 내 소유였던 것을 값을 치르고 다시 찾아오는 행위거든요.
아, 그런 뜻이에요?
네, 굉장히 애착이 담긴 표현이죠. 이스라엘이 원래 하나님의 소유였다는 전제가 깔려 있는 겁니다. 이처럼 이 사건을 통해 언어가 진화하고 신과 인간의 관계를 설명하는 새로운 개념들이 탄생한 거죠.
알겠습니다. 출애굽이 구원의 청사진이라는 건데 이 모든 일의 중심에 여호와라는 이름이 등장합니다.
네.
자료에 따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 같은 족장들에게는 이 이름으로 자신을 알리지 않았다고 하잖아요. 이건 좀 이상하지 않나요? 그 전에는 그 이름을 아예 몰랐다는 뜻일까요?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바로 그 지점이 많은 사람들을 헷갈리게 하죠.
그렇죠.
내가 아브라함에게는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지만 여호와라는 이름으로는 나를 알리지 않았다. 이 구절만 보면 마치 모세 시대에 처음 공개된 새로운 이름처럼 보이잖아요.
네, 딱 그렇게 들려요.
하지만 자료는 그게 몰랐다기보다는 체험하지 못했다는 의미에 가깝다고 분석합니다.
체험하지 못했다. 그게 무슨 뜻이죠?
히브리 사람들에게는 안다는 건요, 그냥 머리로 정보를 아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 우리가 불은 뜨겁다는 사실을 책에서 읽어서 아는 것과 실수로 불에 손을 대어서 아는 것은 차원이 다르잖아요.
아, 네네.
바로 그런 겁니다. 족장들은 여호와라는 이름을 정보로서는 알았을지 몰라도 이스라엘 민족은 출애굽이라는 거대한 사건을 통해 그 이름에 담긴 구원의 힘을 온몸으로 겪어내며 비로소 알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아하.
안다는 단어의 개념 자체가 다르군요. 정보적 지식이 아니라 경험적 지식.
맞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출하신 후에 이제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군요.
그렇습니다. 경험을 통해 이름의 진짜 의미를 깨닫게 될 거라는 예고였던 셈이죠. 그래서 자료는 이 이름의 기원을 밖에서 찾으려는 시도들, 예를 들어 이집트나 가나안 혹은 겐족의 신에서 유래했다는 여러 가설들을 모두 추측에 불과하다고 일축합니다.
아, 그런 가설들은 다 의미가 없다?
네, 그보다는 성경 자체가 이 이름에 대해 뭐라고 설명하는지에 집중해야 한다고 강조하죠.
그 핵심이 바로 출애굽기 3장 14절의 그 유명한 구절, 에헤 아셰르 에헤, 즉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는 선언이군요.
네.
그런데 이 말이 정말 너무 철학적인 문장처럼 들리는데요. 노예 생활에 지친 사람들에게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로 다가왔을까요?
바로 그 지점이 이 이름의 비밀을 푸는 열쇠입니다. 자료는 여기서 몇 가지 전통적인 해석들을 검토하고 비판해요.
아, 어떤 것들이죠?
첫째는 하나님의 불가해성, 즉 내가 누군지는 질문할 수 없다는 뜻으로 보는 해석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셔야 할 결정적인 순간인데 갑자기 나는 알 수 없는 존재라고 말하는 건 앞뒤가 안 맞죠.
그렇죠. 지금 필요한 건 신비감이 아니라 확실한 자기소개일 텐데요.
맞습니다. 둘째는 자신의 존재를 철학적으로 선언한다는 해석입니다. 존재하는 나는 진실로 존재한다는 식으로요. 하지만 이건 역시 당장 구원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너무 추상적이고 형이상학적인 선언이죠.
네, 너무 어렵네요.
자료는 이 두 해석 모두 당시의 긴박한 상황과 맞지 않다고 봅니다.
그럼 자료가 제시하는 해석은 뭔가요?
자료가 가장 유력하게 보는 해석은요. 이 문장이 하나님의 자결성, 다시 말해 주권, sovereignty를 표현한다는 겁니다.
자결성이요?
네, 즉 나는 외부의 어떤 것에도 영향을 받거나 규정되지 않고 오직 나 스스로의 뜻에 따라 행동하는 존재다라는 선언이라는 거죠.
아, 나는 스스로 있는 자가 아니라 나는 내 행동을 스스로 결정하는 자라는 의미에 가깝다는 거군요.
네, 훨씬 역동적인 의미죠. 이 해석은 출애굽기 다른 부분과도 잘 들어맞아요. 나중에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라고 대답하시거든요.
아,
이것도 결국 내 행동은 나의 주권에 달려있다는 선언이잖아요. 여호와라는 이름과 하나님의 주권이 이렇게 연결되는 겁니다.
잠시만요. 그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는 선언이 단순히 나는 존재한다가 아니라 내 행동은 나 스스로 결정한다는 뜻이고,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그렇기 때문에 나는 약속을 지키는 데 있어 외부 조건에 따라 변함이 없다는 의미까지 연결된다는 거군요.
네. 바로 그거예요. 정확히 짚으셨습니다.
와, 주권과 성실함, 이 두 가지가 한 이름 안에 담겨 있다는 게 정말 놀라운데요.
네, 그게 바로 이 자료가 말하는 여호와라는 이름의 핵심입니다. 스스로 결정하시는 분은 외부의 조건에 따라 변하지 않죠. 그래서 그분은 절대적으로 성실하신 faithful 분이 되는 겁니다. 즉, 여호와라는 이름 안에는 자격 없는 백성을 자신의 절대적인 주권으로 선택하여 구원하시고 한 번 맺은 언약은 절대 변치 않고 지키시는 성실함이라는 하나님의 두 가지 핵심 성품이 모두 압축되어 있는 셈입니다. 이름 자체가 구원의 약속인 거죠.
와, 오늘 우리는 출애굽이라는 하나의 역사적 사건이 어떻게 구원의 청사진이 되었는지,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여호와라는 이름에 하나님의 주권과 성실함이라는 심오한 의미가 어떻게 담겨 있는지를 자료를 통해 깊이 파헤쳐봤습니다.
네,
단순한 고대 민족의 탈출기가 아니라 구원과 신의 성품에 대한 하나의 정교한 신학적 선언이었네요.
맞습니다.
결국 이 모든 걸 관통하는 메시지는 이름을 안다는 것이 단순한 정보 습득이 아니라 그 존재의 본질을 경험하고 관계를 맺는 행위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독정근은 여호와라는 이름을 정보로 들었을지 몰라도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을 통해 그 이름을 온몸으로 겪어내며 비로소 그 의미를 알게 된 것이니까요.
네, 바로 그 점이 우리에게도 흥미로운 질문을 던져주는 것 같아요. 자료는 이스라엘이 여호와라는 이름을 경험적으로 알게 되면서 비로소 하나님과의 관계를 제대로 이해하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네, 네.
이걸 우리 삶에 적용해 본다면 어떨까요? 당신에게 누군가 혹은 무언가를 이름으로 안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요?
아.
단순히 라벨을 아는 것을 넘어 그 이름에 담긴 본질과 역사를 이해하는 것이 우리의 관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지 한 번쯤 곱씹어 보시는 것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